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조금만 떨어집시다. 네, 조금만 떨어집시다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. 날씨가 쌀쌀하네요. 그렇죠? 네. <laughs> 옷차림이 다 바뀌셨어. 반팔 입으신 분들 이제 없으시네. 네. 그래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. 믿음, 소망, 사랑. 네, 기도합시다. 자, 기도합니다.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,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. 제법 조석간으로 쌀쌀합니다. 이제 긴팔은 다 지나가고 우리가 또 이제 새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. 하나님, 우리의 심령이 옛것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옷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쁘고 즐겁고 변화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늘 자손이 잘되고 우리의 이웃들도 하나님 잘 보살펴 주시옵소서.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. 코로나를 잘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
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.